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마리오카트 팔 디럭스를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라보로 한번 운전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바나나컵의 첫 번째 레이스는 바싹바싹 사막이래요. 우와, 여긴 오아시스인가봐요. 정말 바삭바삭 마를 것 같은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데, 그렇다면 첫 번째 레이스! 부끄부끄 멋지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럼 카운트에 맞춰서 준비 출발! 와, 부끄부끄 왕관을 쓴 부끄부끄가 멋지게 출발하고 있고, 비켜 비켜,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아이템도 획득을 하고 이렇게 멋지게 코너도 돌고, 앞쪽에 선인이 나타나다니 장애물도 잘 피하고, 이렇게 조심히 이렇게. 와, 코너 정말 잘 돌고 있어요. 라보 같은 경우는 친구들 페달을 밟을 때 너무 꼭 밟으면 드리프트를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드리프트가 써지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서 해야 되고, 어? 여기는 지금 아래로 내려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조심히 잘 피해서 아이템 공격으로, 와, 점프도 멋지게, 바나나 껍질도 조심해서 어, 앞쪽에 두 개 아이템을 먹어야겠다. 이렇게 두 개를 성공하고 이렇게 위로 점프도 하고, 어, 어떤 쪽으로 가는 거지? 어, 이렇게 가는 건가 봐요. 이렇게 다시 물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쭉 멋지게 달려서 저 앞쪽에 친구를 금방 따라잡을 거라고. 꺾은 플라워로 공격을 하다니 나도 아이템으로 공격을 하겠다고. 첫 번째 바퀴는 어, 순위가 몇 등이었지? 이 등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두 바퀴가 남았는데 부끄부끄 어, 열심히 달려서 이렇게 바나나 껍질 장애물도 던져서, 또 선이는 뭐 하는 거지? <laughs> 폭탄이 터졌어요 친구들. 폭탄 터져. 어, 깜짝이야. 또 누가 나한테 공격을 하다니. 저 앞쪽에 어? 핑크 키노피코인가? 지금 그렇다면 나도 아이템을 써서 금방 따라잡아 주겠어. 이렇게 모래폭풍을 조심히 지나서 앞쪽에 키노피코를 금방 따라잡아 줄 거야. 이렇게 앞쪽에 아이템도 두 개를, 어, 두 개 못 먹었다. 아깝다. 이렇게 멋지게 잘 피한 다음, 지금 친구들 키노피코를 따라잡았나 봐요. 지금 부끄부끄가 일 등인데 이대로만 잘 간다면 일 등은 문제 없겠죠. 이렇게 코너를 돌고 두 번째 바퀴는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여기서 아이템 하나를 먹고 침착하게 코너를 잘 돈 다음, 어? 폭탄이 있네. 폭탄을 던지면 선인, 오, 깜짝이야. 선인한테 맞아서 터질 줄 알았더니 그렇게는 안 됐네요 친구들. 다시 키노피오가 따라잡다니. 이렇게. 어, 저 선인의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건 좀 난이도가 높은 것 같아서 그렇게는 안 하고 조심조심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금방 따라잡아 줄 거야 키노피코.
오징어 먹물은 두렵지 않다고. 이 정도쯤이야. 어, 부끄부끄의 몸이 까매졌어요, 친구들. 하지만 괜찮아, 부끄부끄. 금방 괜찮아질 거라고. 이렇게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점프도 하고 이렇게 다시 물 밖으로 나가기. 으아, 부끄부끄 조심해. 이렇게 코너를 돌고 조금만 더 가면 마지막 결승점에 도착하거든요. 이렇게 분발해서 아이템은 필요 없지만 우와, 첫 번째 바퀴는 부끄부끄가 일 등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친구들, 바나나컵의 두 번째 레이스는 도넛 평야래요. 여기는 맛있는 도넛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쪼르뚜다. 땅속에서 쪼르뚜가 굉장히 많은 걸 보니까 장애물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부끄부끄는 열심히 할 수 있다고. 두 번째 레이스 킹 부끄부끄 준비 출발! 어, 와루이지 엄청 빠른 속도로 먼저 나갔지만 금방 따라잡을 거야. 이렇게 아이템도 먹고 어, 이번엔 엉금엉금이 먼저 가다니. 이렇게 코너를 잘 돌고 여기서 물속으로 들어가서 다시 물 밖으로 아이템도 먹고 이렇게 어? 빨간 등껍질, 빨간 등껍질은 친구들 공격을 하면 앞쪽에 친구한테 정확하게 맞, 맞출 수가 있고 초록색 등껍질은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잘 맞춰서 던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코너를 돌고 동전도 먹고 와, 벌써 첫 번째 바퀴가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첫 번째 바퀴는 삼 등으로 들어왔고 지금 남은 두 바퀴 킹 부끄부끄가 더 멋진 성적을 보여줄 거라고. 이렇게 내가 먼저 갈게. 이렇게 코인도 먹고 코너를 침착하게 잘 돈 다음에 이렇게 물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부끄부끄. 아이템도 다시 먹고 지금은 부끄부끄가 일 등이기 때문에 어, 어디로 가는 거야 부끄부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길을 헤매지 않도록 잘 보고 가야 된다고. 쪼르뚜도 조심하고. 오, 땅속에서 지금 쪼르뚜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삼 등이지만 부끄부끄 금방 따라잡아서 일 등 해줄 수 있다고. 앞쪽에 지금 결승점이 보이는데 두 번째 바퀴는 삼 등으로 들어왔고 이제 한 바퀴 더 열심히 분발을 해서 꼭 일 등을 해줄 거야. 엉금엉금도 따라잡고 어, 누구야 누구? 아이템을 써서 앞에 있는 친구를 맞춰서 내가 먼저 가야지. 이렇게 이쪽으로 갔다가 뿌꾸뿌꾸도 조심히. 이번엔 또 키노피오가 있다니. 이렇게 코너를 잘 돌고 바나나 껍질에 장애물도 쏜 다음에 친구들이 천천히 따라올 수 있게 아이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으, 먹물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아. 이렇게 조금만 더 가면 결승점이 다 되니까 부끄부끄 조금만 더 힘내라고. 어, 거의 다 왔어. 부끄부끄 조금만. 와, 아깝다. 약간의 차이로 엉금엉금보다 늦게 들어와서 두 번째 레이스는 삼 등을 했네요. 친구들, 이어지는 바나나컵 세 번째 레이스는 피치 서킷이래요. 여기는 예쁘게 꽃이 피어있네요. 어, 뻐끔플라워도 있고. 와, 여긴 너무 이쁜데요? 자, 그렇다면 부끄부끄 세 번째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고 출발 신호에 맞춰서 출발! 부끄부끄 이번엔 더 좋은 성적으로 꼭 골인점까지 가보자고. 아이템도 먹고. 앞쪽에 누가 이렇게 빨리 가는 걸까요? 어, 키노피코랑 와루이지예요. 와루이지랑 키노피코 내가 금방 따라잡아줄 거야. 이렇게 코너를 돌고 속도를 달려서, 어, 쿠파도 있다. 이렇게 조심조심 가서 와루이지 내가 먼저 갈게. 엉금이도 안녕. 어, 와루이지 다시 나왔잖아. 괜찮아. 이번엔 어, 폭탄이다. 좀 더 가까이 갔을 때 앞에 친구들한테 폭탄으로 아이템 공격을 하면 으! 으, 폭탄 공격 생각에 바나나 껍질을 피하지 못했네요. 하지만 멋지게 글라이더로 안정적인 착지를 하고 이렇게 앞쪽에 엉금이, 아, 아깝지만 엉금이한테 맞지는 않았어요. 어, 다시 맞았다. 다시 이렇게 조심조심 코너도 돌아서 어, 키노피코 조심 피하고 저 앞쪽에 와루이지만 따라잡으면 친구들 일 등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쪽에 먼저 와루이지한테 으, 아깝지만 맞추지 못했어. 괜찮아 부끄부끄 금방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실수만 하지 않게 조심히 가면 된다고. 이번엔 빨강 껍질로 와루이지를 우와 맞췄다. 내가 먼저 갈게 와루이지. 다시 아이템 공격. 어? 금세 다시 엉금엉금이 따라잡았어요 친구들. 그렇게 놔둘 순 없지. 엉금엉금 이번엔 엉금엉금한테 공격하기. 어? 다시 와루이지가 또 맞았는데요 친구들. 이렇게 부스트를 써서 더 빠른 속도로 으악, 날아가고 있는데 누가 나한테 공격을 하는 거야? 다시 어 벌써 오 등 육 등. 아이템 공격 때문에 성적이 많이 내려갔어요. 하지만 부끄부끄 괜찮아. 조금만 더 힘내라고. 와, 거의 다 왔는데 마지막에 아이템 엄청 많이 공격을 받네요. 이렇게 괜찮아 부끄부끄. 아주 잘하고 있다고. 침착하게 결승점까지 잘 가는 거야. 이렇게 멋지게 달려서 우와, 어, 아직 한 바퀴 남았네요 친구들. 마지막 바퀴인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남았어요. 그렇다면 이대로 놔둘 수 없지. 꼭 일 등을 해줄 거야 부끄부끄. 바나나 껍질로 아이템 공격을 하고 지금 오 등이니까 금방 일 등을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좀 더 빨리 달려서 우와 부끄부끄 빠르다. 이렇게 아이템을 먹고 코인도 먹고, 오, 조심조심. 이번엔 또 빨간 등껍질로 다시 한번 또 공격하고 이렇게 부스트로 으, 자꾸자꾸 아이템을 공격받고 서로 지금 아이템을 엄청 많이 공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글라이더를 멋지게 날아서 아이템을 먹고 다시 한번 빨간 등껍질이면 좋겠는데, 어? 버섯이다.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버섯을 먹고 이렇게 따라잡아서 이쪽 코너만 돌면 거의 다 왔는데, 으, 몇 등일까요? 우와, 아슬아슬 이 등으로 들어왔어요, 친구들. 벌써 친구들 바나나컵의 최종 레이스예요. 지금 디케이 정글인데 여긴 굉장히 웅장한 곳이네요. 그렇다면 마지막 최종 레이스 디케이 정글에서 부끄부끄 준비 출발! 이렇게 다시 한번 정글에서 출발하고 있는데 아이템을 먼저 먹고 여기는 코너가 굉장히 많네요. 어, 장애물도 있나 보다. 나무도 조심하고 이렇게 거대한 꽃을 숨겨서 어, 이건 뭐지? 조심조심. 인디언 모양의 무슨 장애물 같아요. 이렇게. 하지만 부끄부끄 겁먹지 않, 않을 거라고. 장애물이 나와도 침착하게 용감하게 갈 수 있다고. 이렇게. 개구리도 있어요. 친구들 봤나요? 방금 개구리가 갑자기 폴짝 뛰어왔는데 이렇게 부끄부끄는 그런 거는 겁먹지 않아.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이번엔 왼쪽으로. 와, 코너 더 열심히 돌아서 이렇게. 어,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는데요. 이렇게 조심히 물속으로. 어, 어디로 가는 거야, 부끄부끄. 침착하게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앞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이렇게, 어, 오징어 먹물이잖아. 응, 오징어 먹물 때문에 좀 깜깜해지긴 했지만 괜찮아, 부끄부끄. 금방 먹물이 없어지니까 겁먹지 말라고, 부끄부끄. 이번엔 이쪽 길로 가봐야겠다. 이렇게 점프해서 다시 장애물도 조심히 잘 피하고 이렇게 꺾어서 이번엔 아이템도 먹고. 우와, 요시가 정말 빠른 속도로 갑자기 앞으로 지나갔는데 괜찮아. 부끄부끄도 열심히 잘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점프로 멋진 묘기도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다시 코너를 돌아서 이번엔 누구에게, 으, 내가 좀 아이템에 공격을 하다니, 공격을 받다니. 부끄부끄가 지금 초록색 등껍질을 썼는데 다시 벽에 튕겨서 부끄부끄한테 맞고 말았어요. 하지만 괜찮아. 이렇게 글라이더로 안정적으로 잘 날아서 버섯 아이템으로 속도를 좀 더 높인 다음 이렇게 두 번째 바퀴는 지금 오 등으로 들어왔고 친구들 이제 마지막 한 바퀴거든요. 아이템을 먹고 이제 실수하지 않고 조심히 점프하면서 이렇게 앞쪽에 인디언 장애물도 잘 피하고 핑크 키노피코를 따라잡아야겠어요. 어, 깜짝이야. 요시! 요시가 먼저 가다니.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바나나 껍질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어, 이번엔 뻐끔플라워다. 으, 뻐끔플라워 공격을 이렇게 친구들 근처로 가서 뻐끔플라워로 친구들을 공격해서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이렇게, 어, 이번엔 파이어 플라워 이렇게 모두 모두 공격해서, 우와, 순식간에 이 등으로 왔어요 친구들. 조금만 더 가면 어, 다시 사 등이잖아요. 어, 어떻게 된 거야 부끄부끄. 이렇게 아래쪽이라도 당황하지 말고 바나나 껍질도 잘 피하고 코너를 멋지게 돌아서 으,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아, 마지막 레이스는 친구들 조금 아쉽지만 육 등으로 들어왔네요. 그래도 부끄부끄의 최종 성적은 이 등, 이 등이래요 친구들. 친구들, 오늘은 라보로 마리오카트 팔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